기청산 식물원은 경상도에 자생하고 있는 멸종위기 식물을 보호하는 환경부로부터 지정된 기관입니다. 울릉도에는 멸종위기 식물 일 급인 섬개야각나무를 비롯하여 섬시호, 섬현삼, 큰 용용초 등의 멸종위기 식물과 사십여 종의 특산식물이 자생하고 있어 한국의 갈라파고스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. 여기 보이는 작은 동산은 울릉도를 축소한 모양으로 저희 식물원에서 울릉도에 울릉도 식물원을 조성할 수 있도록 마스터 플랜을 세워준 기념으로 조성하였답니다. 울릉도에 직접 가서 씨앗을 채종한 그 위치에 그 식물들을 심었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. 울릉도에 가보지 못하신 분들도 이곳에서 울릉도 식물을 볼 수 있답니다. 그리고 독도를 모형화하여 올바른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조성해 두었답니다.